천구백구십육 년 시월 이십삼 일 한 중년의 버스기사가 한 사람을 찾아 나섰습니다. 그의 이름은 박기서, 그리고 그가 찾아간 사람은 천구백사십구 년 백범 김구 선생을 쏜 안두희였습니다. 국가는 그를 처벌하지 않았습니다. 오히려 그는 군복을 입고 평생을 자유롭게 살았습니다. 그날 박기서는 말했습니다. 나라가 하지 못한 일을 내가 하겠다. 그는 준비된 한 방의 총 대신 자신의 두 손으로 정의를 내렸습니다. 안두희의 생은 거기서 끝났고 박기서는 경찰에 자수했습니다. 이제야 김구 선생의 혼이 편히 쉴 것 같다. 그 한마디는 복수의 선언이 아니라 국가가 외면한 정의에 대한 질문이었습니다. 법의 잣대가 멈춘 자리에서 한 개인의 양심이 마지막 총성을 울렸습니다. 그날 박기서는 감옥에 갔고 안두희는 역사의 심판대에 섰습니다. 시간이 흘러도 우리는 여전히 묻습니다. 정의란 누가 세우는 것인가? 국가인가? 아니면 국민 한 사람의 양심인가? 그날의 피는 복수가 아니라 멈춰버린 정의의 시간에 다시 불을 밝히려는 몸부림이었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